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것은 콜스에서 구매한 마틸다 후드를 뜨고 있습니다. 목도리랑 후드가 결합된 형태이고요. 그 친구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뜨고 있습니다. 저는 그레이 색상을 선택을 했고요. 울리에어 세볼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직 뜨개 초보라서 실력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이 친구에게 추위를 이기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으나 요즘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응원을 좀 해주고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두 코 고무뜨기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한 코 고무뜨기로 쭉 65cm 정도를 떠줍니다. 이게 제가 표시한 부분부터는 이제 후드 부분이 만들어지는데요. 코를 한 코씩 늘려주면서 이제 모양을 좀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마틸다 후드를 뜨면서 되게 단순한 구조인 것 같은데 제가 세 번을 풀었었습니다. 그 이유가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걸러뜨기 할 때 하나, 둘, 코를 걸러뜨기를 하고 이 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 그냥 이 상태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가로로 선이 쭉쭉 생깁니다. 근데 이제 앵콜스에서 제공하는 영상을 보니까 이 실을 반을 뒤로 넘겨주어야 세로에 예쁜 V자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명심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Personalities. It's a mess. But he's over in that corner.
제가 뜨면서 집중을 제대로 못했는지 지금 코수가 지금 한 개씩 자꾸 어긋나고 있습니다.
At this point, we don't know what.
2, 4, 5, 6, 10, 2, 2, 4, 5, 8, 48, 49, 90, 50. 추가가 된 다음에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순서가 겉, 안, 안, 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순서가 잘못되어 있다. 일단 첫 번째 문제가 코가 지금 하나 더 늘어나 있고
I ain't going swimming today.
겉, 안, 겉, 안 순서가 지금 맞지 않다.
Will you come show us so we can go over there and check?
그리고 요 세로 무늬가 옆면의 무늬가 무너졌다.
All right, come show us, Billy. Show us where it's at.
세 가지 문제가
We'll go over there and we'll check on him. But you got to come out without the chainsaw, man. Come out here and talk to us, bro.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지금 딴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Who did it? Did you see the people that got hurt? Super soldiers?
이런 부분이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점들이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20단까지는 코수가 정확히 맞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여기까지 대충 표시를 하고 코를 다 풀려고 합니다.
코를 제대로 꽂은 게 맞는 건지 벌써 여기에서부터 바늘이 걸리는데 한 단을 찔렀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곡괭이로만 진술 이게 되어 있어요. 이게 곡괭이 자루랑 곡괭이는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곡괭이 자루 어떻게 합니까? 과정에 지목 과정에 뭐 어떤 부정합성이 유발될 사정이 있었.
어디서부터 빠그러진 걸까 꽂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크게 느꼈을 수 있다 이거. 먼저 도로를 통과하고 그다음에 택시기사님의 택시가 이렇게 뒤따라가 자백하고 합의하고.
어떻게 된 거지? 뭐가 문제일까요?
근데 이거는 애초부터 징역 3년은 너무.
실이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제가 지금 앞면을 뜨고 있는데 최대한 실 정리를 안 하는 방향으로 미리 이제 실 정리를 하면서 새 실을 연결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앞면에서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You said the first time. You said the very first time he met you, you asked him to get a job at Starbucks. He said, come on.
Just to be simple.
안쪽으로 하고 여기서 한번
Because I'm confused. The other day you said you didn't know where Jason lives, you know nothing about Jason.
꼬아주고 꼰 게 의미가 있을까?
So now you're saying, well, you know where he lives. Tell me about how you were there Tuesday night on Wednesday night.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서 최대한 실 정리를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Wednesday night was down the bodies.
그럼 돗바늘 정리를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All right. So Tuesday night, we know they were alive Tuesday night. They talked on the cell phone.
오늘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뜨개 하려고 들고 왔거든요. 근데 잠이 와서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갑니다. 열심히 뜨다가 허름한 옷으로 또 다시 컴백을 했는데 엄청 열심히 떴는데 떴더니 여기 보시면 손에 자국이, 손 지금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니팅링들을 좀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바늘 이야기 니팅링이고 이거는 앵콜스 건데요. 보시다시피 제가 실수로 밟아가지고 찌그러졌습니다. 열에 의해서 녹여가지고 제 손에 맞게 착용을 딱 하면 좋은데 제가 아직 안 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요 자가 점착 탄력 테이프 추천을 해주시는 걸 봤어요. 원래라면은 이런 용도로 추천하셨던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원래 밴드를 썼었거든요. 근데 대일밴드가 비싸기도 하고 해서 이걸로 갈아탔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가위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적당히 잘라서 아픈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둘러줍니다. 탄력 테이프를 붙이면 손의 통증은 확실히 없어져요. 없어지는데 대신에 손의 감각이 좀 무감각해지기 때문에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은 좀 걸립니다. 속도도 조금 떨어지고요. 사실은 처음에 플리킹을 연습하려다가 그냥 이 자세가 굳어져 버린 상태인데 이렇게 낚아채는 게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라면은 이렇게 하나를 걸고 이렇게 해서 장력을 유지해야 되는 걸로 배웠는데 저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새끼손가락에 전혀 힘이 실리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정말 근본 없는 방식으로 뜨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다음에 저 여기 스와치 낸 게 있는데 이걸로 뭘 만들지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메리야스 뜨기를 이용한 뜨개를 할 거거든요. 이거를 할 때는 반드시 continental을 연습해서 continental로만 2026년 새해입니다. 아까 카페에서 이미 오늘 첫 샷을 찍었지만 한 진행 과정은 한 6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기는 하네요. 제 주변 사람들은 저의 말투를 어떻게 이렇게 참고 있었을까? 아, 나 영상 찍잖아. 오늘은 1월 2일 금요일인데 오늘 화끈하게 연차를 질렀습니다. 연차를 써도 저는 12시쯤에 일어나기 때문에 뜨개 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목도리는 이 옆면이 생명인 것 같은데 제가 목도리를 안 떠봐서 이 걸러뜨기를 해야 되는데 실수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이건 떠서 그냥 제가 쓰고 다니고 친구한테는 비슷한 제가 원래 만들려고 했던 후드 목도리를 구해서, 제가 사실 채널명을 어제 정했거든요. 뜨돌이라고? 근데 뜨돌이라고 하면 떠돌이 같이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게 재밌는 것 같아서 이름을 선정을 했는데 사실 저는 또 떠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전 돌아다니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여행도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사람이 닉네임을 떠돌이같이 짓고 활동한다니까 제 스스로가 웃겨서 닉네임만큼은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가식적으로 지어보았습니다. 어제 새벽까지 두 코 고무뜨기까지 완료를 했고요. 이제 bind off를 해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코마금을 해줄 거예요.
네, 드디어 마틸다 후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저 실정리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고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되게 따뜻하고 후드 사이즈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완전 왕초보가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풀 동영상이 있기는 하지만 이 걸러뜨기 할 때, 특히 처음 시작할 때랑 마무리할 때, 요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안 그러면 테두리가 망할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의류보다는 훨씬 더 저에게는 좀 어려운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